내가 더 뭐 시키는 거 잘하고 뭐 이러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근데 내가 욕은 다 먹어. 일 년 동안 욕은 내가 다 먹어. 일 년 동안. 그래서 나 여러분들한테 고마워. 진짜. 아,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들. 진짜로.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. 나도 너네들 막 대하고 그러는데 갈 사람 가고 씨발 막말로. 나도 막 하는 게 갈 사람 가고 씨발. 좋아할 사람만 남아. 나 욕할 사람 욕해. 욕하고 꺼져. 나 필요 없어. 어차피 나한테 안 남아. 우리 얘기하는 거에 대한 내가 힘들었던 거는 이런 거 아는 사람 진짜, 아, 놀려도 돼. 여러분들 막말로 여러분들 놀려도 웃어 넘겨가지고 너무 좋은데 놀려도 상관없어. 너네들이 놀리면.